안녕하십니까. 민재민준파파입니다. 어, 생각보다 이런 사이비 종교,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어, 이런 곳에 어, 빠지는 사람들이 생각 외로 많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좀 한번 이야기해 볼까 싶습니다. 먼저 대부분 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왜 빠지느냐? 왜 그런데 빠지느냐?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그 종교에 빠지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어, 비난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근데 제가 볼 때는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. 계속해서 그 사람들을 주입시키고 주입시키고 보면은 어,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어, 생각을 못하고 어, 이미 내가 어, 이미 내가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없는 상황까지 가는 거, 우리 그걸 보고 이제 가스라이팅이라고 하죠. 가스라이팅식으로 이런 거 보면서 제 생각에는 그래요. 이게 정부에서도 이제 좀 어, 적극적으로 어, 이렇게 나서야 되는 것이 아닌가. 아, 개인 뭐 인권 때문에 어, 그분들도 성인이기 때문에 그 성인의 판단에 맡기는 건데, 뭐 가족들이 찾아가고 한다고 해서 그 가족들조차도 이제 그분들이 이미 성인이기 때문에 자기 의사를 박, 밝히는 것처럼 해서 경찰도 또 어, 어떻게든 뭐 어, 개입을 못하는 그런 부분이 생기는데, 저는 이거를 좀 가스라이팅법을 좀 입법을 만들어서 법을 만들어서 그 사이비 종교에 빠진 가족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신고를 했을 때 그 정신과 의사들이나 몇 명이 가서 그 사람을 판단해보고, 아, 이 사람은 내 저 가스라이팅으로 어 이미 세뇌가 되었다라고 판단이 된다면은 어 강제적으로라도 그 사람들을 가족들 품으로 좀 돌려보내고, 또 그렇게 가스라이팅을 했던 그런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좀 처벌을 할 수 있는 이게 이제 필요하지 않을까. 어, 계속해서 이렇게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미명하에 이렇게 정부에서 손 놓고 있어도 되는 것인가. 꼭 뭐 살인이나 성폭행이나 이 정도까지 왔을 때, 최악의 상황이 왔을 때, 살인이 일어나고 했을 때만 그 종교에 대해서 사이비 종교라고 해서 어, 처, 처벌을 한다는 건 꼭 그런 어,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사고가 이루어져야지만은 마, 이루어져야지만은 어, 처벌을 할 수 있는, 이게 이게 아니라 가스라이팅이라는 그런 법을 만들어서 이미 사람의 뇌가 어, 제 기능을 못하고 거기에 세뇌가 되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어, 법적으로 책임을 물어야 하지 않을까. 앞으로는 이런 법도 필요하지 않을까. 그리고 국회의원분들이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본다면은 한 번쯤은 생각해보면 좋지 않을까. 어, 내가 아닌 내 가족이 그렇게 세뇌당한다고 해서 가족들도 가도 이제는 답이 없는 상황이잖아요. 경찰이 뻔히 경찰을 데리고 왔는데도 내 자식을, 내 자녀들을 다시 거기 돌려보내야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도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어, 가스라이팅법을 만들어서 음, 가족들이나 그 주변의 지인들이 아, 이, 내 가족, 그, 그 사람이 어, 사이비 종교에 세뇌된 것 같다 라고 판단, 그 신고를 하면은 경찰을 동행하에 그 정신과 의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몇 명이서 같이 이렇게 판단을 뭐 설문조사를 해갖고 이 사람이 가스 어 라이팅이다, 어, 지금 세뇌가 내가 세뇌가 많이 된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된다면은 강제적으로라도 좀 뭔가 좀 조치가 필요하다. 그리고 그렇게 세뇌를 시킨 것도 일종의 범죄라고 보고 거기에 대해서도 처벌을 해야 된다. 그래야지 제이, 제이의 제삼의 이런 사이비 종교들이 더 생기지는 않도록 어, 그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한번 이 영상을 올려봅니다. 혹시라도 좀 정치인분들이 보시면은 좀 참고해서 한 번쯤은 정말로 이제는 정부에서 어, 종교의 자유라는 미명하에 그냥 이렇게 음, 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좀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야 되지 않을까. 객단에 지금 자꾸 인구도 줄고 있는데 대한민국 국민이 어, 계속 거기에 사이비 종교에 빠지고, 음? 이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어서 음, 한번 올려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